하지마, 하지마! 아니, 이건 집에 있어.
싫어. 아빠 집에 있래. 아빠 집에 있어. 우리 엄마 아까지.
어, 둘이 집에 있어.
아빠는 밥 다 먹었어. 엄마랑 아빠랑 갈게. 아린이 혼자 티비 좀 보고 있어, 그럼.
티비도 안 되지. 밥 안 먹었으면.
아, 맞다. 밥 안 먹었으면 뽀로로도 못 보니까 여기 불 다 끄고 생각하는 방에 들어가 있어. 엄마하고 아빠는 이제 나간다. 그러니까 빨리 밥 먹어. 그러니까 빨리 밥 먹어. 근데 아린이가 엄마한테 배고프다고 빨리 밥 달래 했잖아, 그치?
응.
근데 왜 밥을 이렇게 안 먹는 거야?
엄마 가지고 뭐.
어?
깨끗해.
밥 다 먹고 깨끗하게 씻으면 되지.
아, 손 씻고 싶어?
응.
밥 다 먹고 씻자, 그럼.
왜?
아니, 밥을 다 먹어야 손을 씻는, 밥 다 먹고 손 씻으면 되지.
왜?
어?
왜? 왜?
아니, 아니, 밥, 밥 먹고 손 씻어야지.
왜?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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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거 한 입만 딱 더 먹고 가면 그만 먹자.
왜?
어, 입에 있는 거 꿀떡해. 옳지? 이제 그만 먹자, 그럼. 엄마한테 잘 먹었습니다 하고.
다음에 깨끗해자.
야! 그게 뭐야!
아린이, 엄마한테 썩났어? 어?
아니?
지금 엄마한테 기분이 안 좋아?
아니?
근데 왜 그렇게 얘기해?
다시 이쁘게 얘기해, 엄마한테 잘 먹었습니다 하고.
다음에 깨끗해자.
우리 오늘 어디 갈래?
깨끗하게.
아빠랑 갔다가.
왜?
아빠랑 가야지 재밌지, 키즈 카페는.
어?
응? 우리 둘이 가라고?
어?
응?
응?
엄마랑 가고 싶은데, 그치?
응. 엄마, 가지 가고 입을게.
그럼 아린이가 정하자. 엄마랑 키즈카페 갈래? 아빠랑 키즈카페 갈래?
참으로 다. 할머니, 아빠, 엄마.
세 명 다?
응.
좋아?
좋아. 다 맞아주시자. <laughs> 다 맞아주시자.
아린이는 밥은 싫고 반찬만 좋아하고 고기 제일 좋아하니까 고순이 아니야? 고순이? 김고순.
아니, 아린이 김빵구야.
아니야, 이제 아니야.
아린이 빵구 많이 끼지?
그러니까 김빵구지.
응.
빵구 누가 제일 많이 껴?
음. 안 하나니까.
안경할머니가 빵구를 제일 많이 껴?
응.
왜? 아린이가 안경할머니 빵구 끼는 거 들었어?
응.
언제 들었어?
하나님 집에 갔다.
아린아 어떡해?
왜?
안경할머니가 많이 껴? 모자할배가 많이 껴?
우리 아빠가.
모자할배가?
모자 할머니가?
응. 하얀
할아버지가 빵구를 제일 많이 껴?
응.
엄마는?
어이구.
엄마는 빵구 껴 안 껴?
저.
언제 껴?
응. 응. 콕 가다가 또.
코 자다가 껴?
응.
아린이랑 둘이 있을 때?
응.
그럼 아린이가 뭐라고 그랬어 엄마한테?
막, 으아! 아니, 실제 우와 갔어. 그만 땄어. 이불에서.
이불에서 도망갔어?
응. 그랬더니 좀 무서워서 아직까지 일부 언니 집에 갔어. 아니, 일부 언니.
무서워서 아린이 이불 안에 들어갔어?
응.
엄마 빵구 소리가 너무 커서?
응.
아린아, 아린아, 그거 말하면 어떡해?
하하하.
사진 찍어줄까? 재밌어? 재미, 재밌잖아.
아빠, 이거 봐.
짠! 케이크! 케이크 주세요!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아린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의 아니 아니 내가
아린아 생일 축하해.
엄마 생일 축하해. 다
고마워. 엄마도 선물 준비했어. 아린이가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계란.
머리가 계란이 꺾고 있어.
어젯밤 내 동생 엘리사는 밤새 울음을 멈추지 않았어요.
엄마 이게 아니니까. 어이. 하고 조심 조심. 힘내요. 힘내요. 아니니까 있어. 화장님 받아요. 지하카드 아까 이세지 또 여지세 와, 고, 타노, 와, 장난.
운동을 하다가 다쳤는데 아린이를 팔이 아프다고 지금 못 안아준 지 한 삼 일 정도 됐는데 자꾸 치료해주네요.
아니야. 오 일 됐어.
올째야?
오늘은 아빠가 안아줄까 하니까 안 된대. 아빠 팔 다쳐서.
치료되고 있는 거 맞아?
어,
나는 이거 붕대 감는 거 어디서 배웠어?
어,
그거 어디서 배웠어?
어, 반연했어.
병원에서?
응.
어, 제법 걷는다. 근데, 어,
아파? 왜 부대 담아 부대?
어. 근데 얘가 병원 놀이 할 때는 장난감 들고 오더만 내가 진짜 아파 보이니까 지금 <laughs> 붕대 들고 와가지고.
그러게. 아까 뭐 가지러 간다길래 그거 가지는 줄 알았다.
어.
집 뽀로로 의료 가방 가지러 가는 줄 알았는데.
어. 아빠 괜찮아?
아, 고마워.
어, 엄마 가해도 왜? 엄마, 어,
가위? 아니야, 이거 다 된 거 아니야, 이렇게? 이거 빼줄게. 봐봐, 이렇게 하면 다 됐어. 자,
엄마, 엄마, 이,
이거 한번 봐봐봐. 얼마나 아픈지.
맘, 아파.
많이 아파?
응.
좀 안 아프게 해주세요.
뽀뽀 한번 해주면 괜찮아질 것 같은데.
그걸로 뭐 보이세요?
네. 시원하세요, 시원하세요.
아빠 너무 감동이야, 아린아.
어?
시원해져라, 시원해져라 하는 거야?
응.
고마워.
아빠, 아빠보다 가져가요. 아, 다 되죠?
고마워.
이제, 이제 톤이 찌지 마. 안아줄 때, 이제 돈만 찌다 때 안아줘.
아, 아린이 안아줄 때?
어, 아니, 나, 아니, 나 안아줘. 찌다 때 안아지 마.
어,
야지, 아파.
어,
찌다 때, 애도, 우유돈이 해.
어, 그 오른손이 다쳤어, 지금.
야지?
여기 그거는 왼손이야.
이거니?
오른손.
야지?
어, 그게 오른손이야.
아빠 이제 코 다.
어, 고마워. 아빠 잘게.
아빠!
어?
아니, 내때 조금 타야지. 아빠, 우리 이거 찌다대.
어? 어.
아빠, 아파. 찌다대 해줄게요.
네.
아빠, 아파. 아빠, 아빠 이쁘게 숨어.
어, 조금, 어,
이쁘게 숨어.
어, 숨었어.
찌다대 지거 해. 아빠, 아파.
조금 아파.
어?
조금 아파.
누가 아플 때 지대잖아.
어, 치, 아린이가 치료해줘서 괜찮아.
어, 다 닫아와.
어?
엄마 다 맞다 치즈다 이거.
아빠도 해라고?
응.
잘 먹겠습니다.
네.
아니, 엄마 다 맞다 치즈다 해야지.
난 엄마 아니야.
엄마 아니요?
어.
아니, 뭐요? 뭐요?
아내. 아빠 아내야.
아니요.
아빠 엄마는 시장 할머니야.
어?
아빠 엄마는 시장 할머니야.
왜?
아빠, 엄마는 아빠의 부인이잖아.
몰랐어?
응.
처음 알았어?
응. 우리 재밌었어요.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우리 차 가면 재밌었어요.
음. 다음에 또 갈까요?
네.
잘 먹었습니다.
엄마, 푸디.
잘 먹었습니다.
아빠도 잘 먹었습니다.
다 맞, 다 맞다 치즈다.
잘 먹었습니다.
테이블도 깨끗하게 다 닦았어요?
네.
네, 좋아요.
아따님 같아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아따님 같아요.
네, 이제 놀러 가세요.
네.
이제 내려올 거예요?
에, 에, 왜? 우와.
잘 가세요.
가세요.
네.